SSBS Song of the Year SoT 여러분은 가장 기억에 남는 한 해가 언제인가요? 잘 모르겠다면 우선 좋아하는 음악을 들어보세요. 음악은 잊고 있었던 기억을 마치 사진을 꺼내보는 것처럼 선명하게 불러일으킵니다. 여러분의 추억을 떠올리게 만드는 ssbs song of the year. 시작해보겠습니다. 여해질 꽃피는 봄 한여름밤의 꿈 가을타 겨울 내리는 빛년네번 또다시 봄정 들었던 내 젊은 날 이제는 안녕 Can't be happy, you're this in a

오늘 함께 알아볼 연도는 바로 2022년입니다. 2022년에 어떤 음악을 들었을까? 떠오르시나요? 2022년은 4세대 걸그룹을 필두로 한 걸그룹 역사상 최고 전성기의 시작이 된한 해였습니다. 먼저 아이브는 데뷔 1년 만에 대부분의 시상식에서 대상을 휩쓸며 국내 최정상 걸그룹 반열에 올랐습니다. 11 러브다이브 애프터 라이크까지 4연속으로 이어지는 대히트는 이들이 대상을 받을 자격이 충분함을 보여줬습니다. 또한 2022년 5월에는 르세라핌, 7월에는 뉴진스가 차례로 데뷔했는데요. 르세라핌은 K팝 걸그룹 사상 최단 기간에 빌보드 메인 앨범 차트 빌보드 200에 14위로 진입했고, 뉴진스는 데뷔곡으로 블랙핑크의 휘파람 이후 6년 만에 월간 차트 1위라는 대기록을 세우며 4세대 걸그룹의 중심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One, two, three, four, baby. Got me looking so crazy. That's a burn in a daydream. Got me failing you, let the money do. You can take your money down. I'm taking on Maybe you could be the one. Oh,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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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now, no, sheen, I'm in the bun, bun. I'm not looking for the sun. Maybe I could be the one, baby. Yeah, are not that not lately. No, she's in the main, maybe. i just want you to come on my phone right now i just want to hear my cuz i

so, you... I just want you. Come on, my phone right now. I just want to hear I love... 반면에 3세대 걸그룹들은 그룹마다 희비가 갈렸습니다. 먼저 블랙핑크는 2년 만에 정규앨범으로 컴백했는데요. 이 앨범을 통해 비욘세가 이끄는 미국의 3인조 걸그룹 데스티니스 차일드 이후 21년 만에 미영 앨범 차트에서 모두 1위에 오른 걸그룹이 됐습니다. 그에 비해 레드벨벳은 필마이 리듬이 나름대로 좋은 성적을 거뒀지만 이후 발매한 벌스데이가 기대에 비해 아쉬운 성적을 기록했는데요. 이즈의 체셔, 트와이스의 톡대톡, 오마이걸의 리얼 러브 또한 전성기를 달리고 있던 이들의 명성에 비해 부진한 성적을 거뒀습니다. 다음 영상에 down nah you don't wanna be on my best side that's right i'm sliding through but you wanna be said wanna be me I ain't cheap, baby Stay in your own lane Cause I'm about to swerve yeah. Catch me when you hear my line 2022년은 긴 기간 동안 활동을 멈췄던 2세대 아이돌들이 다시 대중들에게 돌아온 한 해였습니다. 먼저 대표적으로 빅뱅은 4년 만에 봄, 여름, 가을, 겨울로 컴백했는데요. 많은 사람들에게 아련함을 남기면서 전성기에 비해 시간은 많이 지났지만 연간 차트 7위라는 여전한 화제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소녀시대 또한 데뷔 15주년을 기념하여 5년 만에 새 앨범을 발표했습니다. 타이틀곡 'Forever One'에는 다년간 소녀시대와 작업을 해온 켄지가 프로듀싱하며 더욱 화제가 되었는데요. 역시 소녀시대답게 앞서 소개해드린 4세대 걸그룹들과 음원 순위를 나란히하며 2세대 걸그룹의 자존심을 지켰습니다. The way the way. 2021년 힙합신의 뜨거운 감자였던 싱잉랩이 2022년에는 가요계에서도 대세로 거듭났는데요. 그 중심에 있던 비오는 2022년 연간 차트에 무려 4곡을 올렸습니다. 빅나티 또한 10cm와의 콜라보로 연간 탑10에 들었는데요. 그 덕분에 이후 하이어뮤직 매출 1위라 자부할 정도의 메이저 아티스트로 거듭났습니다. 케이팝 가수와 힙합 뮤지션들의 콜라보도 눈에 띄었습니다. 박재범은 아이유와의 콜라보곡인 가나다라를 발매했고, 군복무를 마치고 복귀한 크러쉬는 방탄소년단의 제이홉과 함께 러시아워라는 곡을 발매하며 기존의 힙합 R&B 느낌에서 벗어나 새로운 변화를 주었습니다. 흘러나와 나는 왜 저런 게 낯설까 난 한국말까지 서둘러 번역기도 전혀 도만돼네음엔 어떨까 걱정만 어떤 단어 쓸지 I don't know 어떤 말을 할지 I don't know 나는 왜 이런지 I don't know You're on my mind 어떤 단어 쓸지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i do wait until i don't know you're all my mind baby tell me something i'm going language you're not just a sin so boy you can go just give me some your time yeah another bomb is on it down there yeah can't go get i'm on the lose joy let me take you on a magic carpet ride. 2022년에 여러분은 또 어떤 노래를 듣고 있었나요? 그리고 또 어떤 기억이 떠오르시나요? 당시에 어떤 음악이 있었는지만 알아도 여러 추억이 떠오르는 걸 보니 기억은 소리로 재구성되는 게 맞는 건가 싶네요. 그럼 저희는 다음 주에 새로운 기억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지금까지 ssbs 송 오브 더 이어 연출 김준상 기술 김다인 진행 곽재우 제작의 순실대학교 방송국이었습니다.